자, 인사.
안녕하세요.
네, 저기는 은비, 저는 너구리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는 여기 춘천역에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어, 현재 온도는 약 한 이 도? 근데 햇빛을 뜨니까 조금 괜찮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춘천 북부를 이백 킬로미터 도는 아주 샤방하지는 않은 코스입니다. 그리고 은비가 하고 싶다는 말이 있, 있어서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어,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남편 직장 동료분이 너구리 구독자라고 하시던데요. 저 봤단 말 좀 제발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남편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laughs> 네,
특히 오늘 영상은 더, 더욱 더 안 봤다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남편이 또 장거리 타는 걸 안 좋아해요.
네, 저,
사고 이후로 장거리 타는 거를 아주 안 좋아해서.
네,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부탁을 좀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은 어쨌든, 예, 오늘 코스는 제가 조금 이따 더빙으로 알려드리겠지만은, 이렇게 은비도 이제 캐년, 그리고 저는 또 간만에 포커스를 꺼내왔습니다. 그러니까 uphill이 오늘 좀 그래도 있는 코스이기 때문에, 아, 좀 그래도 가볍게, 네, 이렇게, 예. 자, 비, 니거 들어봐. 어때? 비교.
아, 무거워.
무거워? 니께도 내가 짐이 훨씬 더 많은데?
나 근데도 되게 무거워.
아, 내가 막 블박에다가 나는 짐이 훨씬 많은데.
왜?
너 보조 배터리도 없잖아, 너는.
어.
난 보조 배터리 만짜리도 넣어놨는데.
이게 디스크 브레이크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그치, 한 개야, 한 개. 어, 어쩔 수 없어.
만약에 뭐 디스크 브레이크로 가볍게 가고 싶다 그러면 최소 천삼백, 사백은 써야 육 킬로미터대 디스크를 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지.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디스크 브레이크로 치면은 무게로 따지면 천삼백만 원짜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게로 따지면.
무게로 따지면 그렇지.
어.
아, 많이 무겁네요.
자, 일단은, 어, 자, 일단은 오늘 이제, 어, 오늘 추우니까 빨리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세한 얘기는 출발하고 제가 더빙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해보자. 은비 화이팅!
화이팅!
곧 가자!
어, 저.
<laughs> 아, 그렇게 안 추워 이제. 네, 출발합니다. 오늘의 코스는 랜도너스 춘천 북부입니다. 획고가 조금 있습니다. 오타가 있네요. 이렇게 획고를 보시면은 이렇게 수피령을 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마치로 마무리하는, 어, 획고가 그래도 uphill이 이렇게 좀, 어, 잔잔바리가 아니라 좀 큰 게 좀 있습니다. 이렇게 춘천을 출발을 해서 화천을 지나서 수피령을 넘고 위로 쭉 갔다가 이제 내려오면서 uphill 큰 거를 몇 개 넘고 마지막에 도마치재로 마무리해서 다시 또 춘천으로 돌아오는 이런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출발지인 춘천역에서 사진을 찍고 출발을 했고요. 이날 날씨는 좀 추웠지만은 그래도 하늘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최근 하늘이 황사로 가득한데 이날은 날씨가 참 좋아서 자전거 타기는 좋았다. 마음이 좀 이렇게 좀 개운한, 요즘 황사가 엄청 심하죠? 네, 소양강 다리를 건넙니다. 우리 은비도 기분이가 좋은 것 같네요. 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따뜻해지고 있어서 꽃도 많이 피고 있죠, 지금은. 근데 저 때만 해도 이거를 촬영했을 때가 이월 달이었나? 그랬어요.
네, 일단은 화천으로 가는 건데요. 화천 가는 길이 생각보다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좋진 않습니다. 이게 지방 국도인데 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리고 오늘은 역풍이 엄청 붑니다.
아이고 힘들어. 바람이 무슨, 어, 조사 조심. 아, 오늘 은비도 카스텔리의 빨간 궁뎅이네요. <laughs> 카스텔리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 <laughs> 원숭이 엉덩이가 된다는 것.
내비가 빨간 거 좋다 이거야. 왜 비키게 해놨냐고요.
<laughs> 진짜 햇빛 비치니까 빨갛다.
아, 나 빨간 빤스 안 입었다고.
누가 보면 빨간 내복 입은 줄 알겠다.
네, 날씨는 참 좋네요. 네, 요즘 황사하고 미먼이 심해서 하늘이 좀 뿌옇죠. 그래서 자전거 또 비가 많이 와요. 참 슬픕니다. 아, 이런 국도를 참 너무나 싫기는 하지만은 역시나 오늘도 피할 수가 없죠. 네, 피할 수 없다면 즐기고 싶은데 즐기기가 또 힘듭니다. 근데 이렇게 또 경치가 좋은, 아, 여기 이런 걸 보면 가슴이 또 뻥 뚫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저렇게 저, 저희가 소양강 이거 무슨 댐인가? 하여튼. 그리고 헬멧을, 헬멧을 이제 뒤로 달아서 은비를 찍어주려고 했는데 고프로 각이 너무 높았네요. 네, 제가 이렇게 고개를 너무 쳐들었습니다.
자, 씨피원입니다. 씨피원은 그냥 편의점이고요. 저희는 씨피 인증하고 갑니다. 오늘 하늘이, 야, 근래 들어서 근래 들어서 이렇게 하늘이 깨끗하고 파랬던 적이 잘 없었는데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제 추운 것도 다 지났습니다. 근데 발꼬락이 아직 살짝, 어, 발꼬락이 살짝 아직, 어, 그거 말고는 아, 딱 괜찮네요.
나도 발은 시려.
네, 이제 씨피투를 가면 되는데 씨피투까지는 또 십몇 킬로만 가면 또 씨피가 있어요. 거기까지만 또 가면 됩니다.
네, 가다 보니 만나는 이름 모를 작은 uphill입니다. 오르막은 올라갈 때 또 이렇게 경치 보는 맛이 있죠. 이게 뭐 별거 아니긴 한데 실제로 자전거를 탈 때는 좀 이런 오르막 이런 걸 올라가면 아, 기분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사실 별거 아니기는 하지만
어, 가자.
뭔가 좀 이렇게 마음이 시원하다, 가슴이 뻥 뚫린다 이런 느낌이 있죠. 네, 이제 부지런히 달려서 벌써 이제 화천에 거의 와갑니다. 날씨가 좋다 보니까 이 강에 비친 저런 게 아우, 실제로 너무 좋더라고요. 카메라에 참 잘 안 담깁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저 강에 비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은비도 여전히 아직은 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장거리이기 때문에 또 재밌죠?
자, 이제 이번 씨피는 산천어입니다. 자, 여기 원래 화천에 여기 원래 산천어 축제하는 곳이죠. 근데 올해 코로나 때문에 산천어 축제를 못했죠. 그래서 아까운 산천어 십오억, 십오억치인가? 그거를 못 썼다고 합니다. 그 산천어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불쌍한 산천어들.
방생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해?
그걸 설마 그걸 다 방생했을까?
그럼 어떻게?
어디 팔았겠지. 그래도 싼 값에 팔았겠지. 산천어 축제를 왔는데 <laughs> 한 마리도 못 잡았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근데 그때 남편하고 어떤 시간 시대 식구들 한 일곱 여덟 명 왔는데 아무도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어. 아, 진짜?
진짜. 어.
오, 근데 물속에 물고기가 아주 <laughs>
어, 물반 고기반이었어. 이렇게 구멍을 들여다보면은 이네들이 막 왔다 갔다 수십 마리 왔다 갔다 보이는데 안 물어.
어.
근데 또 횡령 옆구멍에서는 계속 올려. 계속.
<laughs> 그 낚시도 기술이다.
뭐지? 그, 그 낚시가 나는 운빨이라고 생각했는데 기술이더라고 이게.
음, 그치.
이게.
네, 어쨌든 씨피에서 사진을 찍고 바로 출발을 합니다. 네, 이제 화천에서 수피령으로 가면 됩니다. 수피령은 오늘 이제 만날 uphill에서 가장 큰 uphill이고, 이제 편의점이 없어가지고 동네 슈퍼는 아니고 그냥 쉼터? 이런 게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사발면도 하나 샀는데 여기 아주머니께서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 물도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그래서 라면 하나 먹고 네, 바로 출발합니다. 이제 수피령을 향해 가고 있고요. 네, 계속 저 카스텔리 <laughs> 보면서 저 너무 웃겼어요. 네, 근데 문제는 저도 저랬을 겁니다. 저도 전날 카스텔리 입었거든요.
아, 이거 막 소리가 큰데.
어, 점점 커지는데?
어.
아까 조용하더니?
<laughs> 저, 소리가. <laughs> 아, 근데 진짜 소리가 큰데. 지금은 또 안 나고.
어.
여러분, 은비 자전거에서 잡소리가 납니다. 뭘까요? 지금은 또 안 나네? 하...
너구리가 조립했으니까 책임은 너구리가 지는 겁니다.
<laughs> 야, 나 바퀴 끼고 핸들바 꽂고 안장 꼽은 거밖에 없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쨌거나 조립 네가 했잖아.
그게 조립이야, 임마.
삼십이 띠도 네가 끼고, 끼고 튜브리스 작업하다가 막 어?
<laughs>
휘 기스내고 네가 했잖아, 네가.
아, 뭐지 진짜. 왜 이렇게 소리가 크지? 지금은 또 안 나네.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저게 뭐죠? <laughs>
쩍 벌려. <laughs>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다리냐?
어, 막았지.
야, <laughs> 미친놈아.
네, 가다 가다.
자, 여기는 수피령, 수피령입니다. 오늘의 가장 main uphill 두 개 중에 하나.
매일 그 세 개라니까.
세 개야?
숲이 광.
네, 힘듭니다. 수피령이 지금 뭐 영상은 제가 항상 짧게 뭐 이렇게 짝짝짝 편집하지만 아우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길고 경사도 심하고 아, 생-, 예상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예상보다. 뭐 하지만 어쨌든 도착했고 바로 뒤에 은비도 바로 도착했습니다. 또 바람이 아우 이날 바람이 엄청났어요. 은비도 고생했습니다. 네, 아직 절반도 못 왔습니다. 네, 이제, 이제 한 삼분의 일 왔나? 네, <laughs> 삼분의 일 왔나? 이백 킬로미터는 만만치 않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나오는 이런 그 지방 국도 요런 곳이었는데, 이런 곳을 제가 원래 굉장히 싫어하지만 이날은 또 괜찮았던 게 차가 거의 안 왔어요. 거의. 거기다가 뒷바람이 아주 잘 밀어줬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짧지 않은 구간이었는데 정말 시원하게 달렸습니다. 진짜 그 페달링을 조금만 해도 속도가 엄청 잘 났고요. 차만 없으면 또 이런 게 좋죠. 지금 오르막이거든요. 근데 시속 한 삼십이 나오더라고요. 좋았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엄청난 역풍에 시달립니다. 지금 이렇게 슬로우로 보시면 저 바람 보세요. 저 역풍으로 저 깃발이 막 펄럭펄럭펄럭 거리죠. 엄청난 역풍이 그냥, 아, 정말 엄청나게 저를 괴롭혔습니다. 네, 어느 정도 랜도너스는 그냥, 어, 무념무상으로 달려야 됩니다. 아, 그냥 나는 성불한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은 이렇게 짧지만 하루 종일 자전거를 타야 되죠. 또 우연히 저와 가-, 저희와 같은 코스를 타시는 다른 랜도너 분을 또 만났습니다. 이분이 또 나중에 밤에 또 끌어주셨어요. 휴식을 해야 돼서 편의점을 가다가 잠시 들렀습니다. 편의점이 가는 길에 없으면 약간 이렇게 빠져가지고 또 들려야 됩니다. 네, 보급은 해야 되니까요.
네, 이제 보급 타임. 밥은 나중에 먹고 일단 간단하게 보급을. 저는 레드불에 크림빵.
네, 크림빵을 맛있게 먹고 또 이제 가는데 또 엄청난 억-, 역풍이 또 몰아칩니다. 약 uphill에다가 역풍이 무지무지하게 또 쳐주니까, 어, 오르막에서 더 힘들더라고요. 여기 uphill도, 어, 만만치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역풍에 오는 길에 다 털리고 평지에서 털리고, 그래서 오르막은 그냥 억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힘이 안 나는지. 겨울에 또 살찐 그 이유도 있겠죠. 근데 길은 참 좋았습니다. 여기 uphill이 굉장히 노면이 뭐랄까 깨끗했어요. 그리고 이제 정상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뭐를 좀 먹으려고 합니다. 밥을 좀 먹어야죠. 장거리를 타는데. 네. 그래서 은비는 그 비빔밥을, 산채 비빔밥 같은 걸 선택을 했고요. 저는 감자 수제비 같은 걸 선택을 했는데 뭔가 이게 쫀득쫀득하니 맛이 괜찮더라고요. 국물도 좀 괜찮고 짭조름하니 제 입맛에 맞았습니다.
네, 이제 계속되는 하염없는 페달질을 하면 됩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넘고 넘고 넘어서 마지막 uphill인 도마치재를 가고 있습니다. 도마치재는 항상 힘이 없을 때 올라가죠. 근데 가는데 또 그 이 코스를 타고 계시는 다른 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모르시는 분들이지만 저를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감사했습니다. 네, 그 평지와 그 약오르막에서 힘을 다 써서 저는 이때쯤부터 이제 힘이 이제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도마치재는 이렇게 힘없을 때 오는 것 같아요. 코스의 항상 거의 마지막 부분이라서. 네, 은비는 먼저 올라간 것 같고 저는 외롭게 페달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어요. 지금 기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더럽게 힘들었던 길고 길었던 도마치 이제 다 와갑니다. 저 앞이 정상입니다. 가보신 분들은 아시죠? 네, 또 여기 정상에서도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다시 한번 또 감사했습니다. 혹시 저를 이렇게 보신다면, 네, 은비도 자기 알아봐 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이제 도마치 다운힐을 갑니다. 도마치 다운힐은 특이한 게 초반에 커브 몇 개 빼고는 원하신다면 브레이크를 한 번도 잡지 않고도 끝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급경사 커브가 없어요. 서울 근교에서 느낄 수 있는 최고로 시원한 진짜 다운힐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안전에 유의를 하셔야 되죠. 안전에 유의를 한다라는 전제하에 이제 남은 거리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 아까 만났던 랜도너 분께서 다시 또 만나가지고 저희를 끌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의점 한번 들려서 또 잠시 보급 음료도 마시고 이렇게 저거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황도 이런 거 하나 뭐 먹으면 아, 너무 상큼하고 맛있어요. 네, 그 저 그 이름도 모르는데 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막판에 춘천까지 끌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나 편하게 갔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완전 밤이 됐고요. 다시 한번 저 분, 제가 이름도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네, 고프로 야간 화질이 그 망이라서 잘 안 보이지만 달이 정말 크고 밝았어요. 또 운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랜도너스의 또 매력이 또 요런 것 중에 또 하나가 있죠. 이제 춘천에 진입을 했고요. 고프로 야간 화질이 참 안타깝네요. 네, 이제 드디어 다 왔습니다. 거의 도착했습니다. 춘천에 이제 도착을 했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춘천역, 출발했던 춘천역에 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저희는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도와주신 랜도너님 다시 한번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 막판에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네, 은비가 네, 저렇게 여포처럼 <laughs> 자전거를 들쳐매고 <laughs> 네.
짠! 이제 저희는 완주를 했습니다. 시간은 열한 시간 십오 분 걸려서, 걸렸으니까 이백삼 킬로미터에 획고 삼천 가량이니까 사실 뭐 열심히 탄 거죠, 이 정도면은. 네, 그래서 오늘 은비는 별로 안 힘들, 안 힘들대요.
저는 오랜만에 장거리를 타서 그런지 몸이 아주 개운합니다.
네, 저는 네, 저, 왜 저럴까요? 네, 하여튼
이것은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야.
그렇, 알겠습니다.
네, 아, 예.
네. <laughs> 자, 이제 저희는 이제 어, 자전거를 차에 싣고 이제 들어갈 겁니다. 어, 어쨌든 오늘 라이딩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올해 제가 몸을 올리기 위해서 랜도너스를 계속 쭉 할 것 같으니까 네, 시간이 되신다면 또 봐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